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고등학교 일 학년 구월 모의고사 지문 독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 이번에 있을 내신 시험을 대비하는 지문 독해라는 점 참고하면서 따라가도록 합시다. 자, 이십 번 지문. As you set about to write. 여기서 as는 뭐뭐 할 때. 자, 당신이 set about to 뭐뭐 하려고 하는데 write 하니까 글을 쓰려고 할 때 it is worth remind yourself. 자, it, that 알아둬야겠지? That 진주어 부분이지? 그럼 당연히 it이 가주어 부분이 될 테고. 자, 진주어 하는 것이 worth reminding. 자, 이런 식으로 be worth ing. 뭐뭐 할 가치가 있다. 뭐 할 가치가 있느냐? Remind yourself. 당신 스스로를 상기시킬 가치가 있습니다. 뭐가? That 이하에 있는 내용. 즉, 이게 뭐니? 글을 쓸 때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을 스스로 상기시켜 보라는 얘기야. 한번 떠올려 보라는 얘기야. 생각해 보라는 얘기야. 왜? 중요하니까. 자, 그 중요한 내용 당연히 파고 들어가야겠지. While? 뭐뭐이지만 당신이 ought 뭐뭐 해야 하지만 하나의 point of view 관점은 가져야 하겠지만, 자, 이런 식으로 뭐뭐이지만 나오면 뒤에 나와 있는 주절이 더 중요한 거야. 주절에 있는 내용을 집중해서 봐야 돼. 자, 관점을 가져야 하겠지만 당신은 should avoid, 피해야 합니다. 뭐를? Telling, 말하는 것을 당신의 독자들에게 무엇을 생각해야 할지 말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관점은 가지고 있되 그 관점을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를 직접적으로 글을 읽는 사람에게 말을 하는 것은 피해야 한다. 이게 글쓴이의 논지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뭐가 되겠어? 요 앞에 나와 있는 이 관점은 가져야겠지만 관점은 이 관점을 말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이 관점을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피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글이네. 자, try to hang 거십시오. A question mark, 그러니까 물음표를 걸래. 어디 위에다가? 그 모든 것 위에다. 당신이 쓰고 있는 그 글, 그 글에서 얘기하고 하는 주장, 논지 그 위에다가 question mark, 물음표를 다십시오. 물음표를 달라는 얘기는 뭐다? 이게 절대적인 게 아니다. 이게 정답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들도 한번 생각해봐라. 이런 식으로 물음표 마크를 달려고 노력하라.
자, this way, 이런 식으로 당신은 당신의 독자들이 뭐뭐하게 해줍니다. 뭐하도록? to부정사하게 해줍니다. 요 to부정사가 목적보어가 되지? allow라는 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목적보어 반드시 기억하자. 자, 이런 식으로 당신은 당신의 글을 읽는 사람들이 think for themselves, 스스로 생각하게 해줍니다. 뭐에 대해서? 요점과 주장에 대해서. 어떠한 요점과 주장? 당신이 하고 있는 그 요점과 주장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스스로 글을 읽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해 볼 수 있게 해준다는 얘기야. 자, 그렇게 되면은 as a result, 결과적으로 그들, 여기서 글을 읽는 사람들이지, 이 글을 읽는 사람들은 feel more involved, 더 열중하고 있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내가 이 글을 지금 열중해서 집중해서 읽고 있구나 라고 느끼게 되는데 왜 그렇게 느끼게 되냐? finding, 발견하게 됨으로써 themselves 하니까 그들 스스로가 commit 하니까 어디 어디에 몰입하는데 당신이 하고 있는 그 주장에 몰입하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면서 그들은 더 이야기에, 당신이 쓴 글에 집중하고 있다라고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finding은 지금 분사 구문이지. 절, 절 연결되고 있어. 이 finding 분사 구문이 ing 형태 나왔다는 것은 주어와의 관계가 능동인데 그 주어는 어디서 찾으라 그랬지? 앞이나 뒤에 있는 절에서 주어를 찾으라 그랬지. 여기선 지금 컴마 앞에 있는 요 they가 주어가 되는 이 they와 find의 관계가 능동 관계이기 때문에 ing 형태의 분사 구문이 붙고 있다는 것도 확인 좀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당신이 하고 있는 그 주장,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었네. 그리고 또 insight, 통찰력에 몰입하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겠는데 어떠한 통찰력? You've exposed, 당신이 exposed, 드러내고 있는 그 통찰력. 뭐만큼? 여기 as는 아까 전에 앞에 있는 요 as와 연결되는 거지. 동등 비교, 원급 비교. 당신이 몰입하는 것만큼. 자, 다시 한 번만. 너무 길었어. 한번 다시 가볼게. 자, 그들은 더 열중하고 있다고 느낄 것입니다. 뭐 하면서? 그들 스스로가 당신이 펴고 있는 주장, 당신이 드러내고 있는 통찰력에 몰입하고 있는 스스로를 발견하면서 더 열중하고 있다라고 느낄 것입니다. 누구만큼이나 몰입하면서? You are 하니까 당신이 몰입하는 것만큼. 당신이 글을 쓰면서 얼마나 이 주장, 그리고 통찰력에 몰입했겠어? 그만큼 글을 쓰는 사람들도 몰입하는 자기 스스로를 발견하면서 아, 내가 이 글에 지금 더 열중하고 있다라 그렇게 느끼게 될 거라는 얘기야.
자, you have written an essay. 자, 당신은 글을 쓰게 될 것입니다. 어떠한 글, not only 보이네. 뒤에서 찾자 누구 있겠어? But also 지금 생략돼 있네. 그럼 어떠한 글을 쓰게 될 것이냐? Avoid passivity. 중요한 단어니까 passivity. 수동성. 스스로 하지 못하는 거지. 자, 독자들에게서 수동성을 피할 뿐만 아니라 뭐도 한다? Is interesting. 흥미로운 글을 쓰게 된대. And 그리고 get people to think. 자, get 준사역 동사지. 이 get에 대한 목적보어 to부정사 형태 나와갖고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게 한다는 얘기니까 사람들이 생각하게 하는 글을 쓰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문법적인 거 병렬 구조 보이는 거 있어. 그리고 표시해 볼게. avoid s 붙어 있는 형태, get에다가 s 붙어 있는 형태, 앞에 있는 선행사 an essay와 병렬 구조를 갖는 형태가 되겠네. 자, 그래서 마지막 문장만 다시 한번. 자, 당신은 독자들에게서 수동성을 피할 뿐만 아니라 재밌고 그리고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게 해주는 글을 쓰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위에 나와 있는 내용처럼 글을 씀으로써. 자, 그리고 주제문은, 아, 정답은 뭐가 되겠어? 독자가 능동적으로 사고할 수 있도록 글을 써야 된다는 게 주제였, 아, 주제였고, 그 다음에 우리 시험에 나올 포인트를 좀 잡고서 한번 체크해 본다면은, 자, be worth ing, 요 ing 형태 묻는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yourself 나와 있다는 것도 확인해 둬야 하고, 그리고 이게 allow 다음에 to 부정사 형태 나온다는 것도 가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열중하게 되는이라고 피피 형태 나오고 있고, themselves 재귀대명사 형태도 나오고 있네. 그리고 몰입하게 된이라고 피피 형태로 지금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내용은 상당히 중요하니까 전체적으로 좀 받을 필요 있고, 이 정도면은 될까? 마지막으로 요 단어 볼까? 물음표를 달아야 된다. 자기가 쓴 글이 절대적이다. 뭐 정답이 아니라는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의미를 돌려서 얘기하는 거겠지. 이런 것 같은 경우는 함축적 의미 찾는 문제, 우리 이제 뒤에 독해하게 될 이십일 번 유형의 문제로도 변형돼서 출제하기 괜찮겠네. 자, 요 정도 이십 번 지문은 정리하면 될 것 같아. 독자가 능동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글을 쓰도록 하라는 얘기였고, 그러려면 어떤 식으로 글을 써야 되는지 그 내용이 나와 있는 글이었었네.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할게.